저번 영상에서는요, 무슨 무슨 오일 100%짜리 사용하는 것이 좋다 했고요. 앞에 식물 이름이 아닌 에너지나 바이오라는 수식어로 된 오일들은 값싼 오일이나 화학 오일이 짬뽕된 싸구려 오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오일과 오일을 고체화시킨 밤의 장단점을 말씀드립니다. 밤은 오일보다 보습력과 보습 유지력이 오래갑니다. 즉 바르고 난 다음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증발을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오일보다 좋고요, 오래갑니다. 근데 오일 보습이 처음인 분한테는 밤보다는 오일이 좋습니다. 오일이 처음인 분들은 갑자기 오일을 많이 사용하거나 오일을 고체화시킨 밤을 사용하면 그동안 사용감이 좋고 번들거리지 않는 화장품에 익숙한 피부가 반응을 합니다. 트러블이나 가려움으로 반응을 하는데요. 이러한 것을 없애고 자연스럽게 피부에 적응하려면 바르시는 크림에 오일 한두 방울을 섞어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피부가 익숙해지고요. 피부가 익숙해지면 오일을 좀 더 사용하든지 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왜 오일 보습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필요성은 이 영상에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